네, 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반다이크 분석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반다이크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주자면, 반다이크 선수는 석현준 선수랑 옛날에 그로닝엔에서 뛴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셀틱으로 이적을 갔다가 사우스햄튼에 가서 이제 리버풀로 오게 된 선수입니다. 어, 반다이크의 신체 조건은 백구십삼 센티미터가 되고요. 현재 구십일 년생이고 저와 동갑인 나이입니다. 어, 일단은 반다이크 선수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이 선수의 스피드입니다. 어, 센터백 하면은 달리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헤딩 능력 혹은 태클 능력이 빛나는 경우가 많은데, 어, 반다이크 선수는 스피드를 굉장히 좋은 스피드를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윌리안 같이 빠른 선수가 나갈 때도 본인이 뛰어가면서 커버가 가능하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훨씬 공격수가 앞서 있음에 불구하고도 본인이 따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이 장면이 가장 인상적인 장면 중 하나인데, 여러분들 그 바르셀로나에서 유망주였던 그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입니다. 어, 이 선수는 진짜 폭풍 달리기, 미친 달리기와 피지컬로 유명한 선수인데 반다이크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앞에서부터 전방 압박을 하는 리버풀 입장에서 앞에서 전방 압박을 하다가 뒷공간을 먹었을 때도 이렇게 반다이크처럼 빠른 선수가 있다 보니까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며, 피지컬도 피지컬이지만 스피드를 갖춰서 수비수로서 완벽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반다이크입니다. 어, 이 다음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프레싱 능력인데요. 프레싱이라고 하면은 등지고 있는 스트라이커를 압박하는 경우라고 말을 해볼 수 있는데, 어, 반다이크 같은 경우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고 좋아하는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가 서 있을 때 등을 져서 이 스트라이커가 못 돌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피지컬로 밀고 들어가서 이 스트라이커의 공을 따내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프리미어리그에서 루카쿠 하면은 뭐 피지컬이 가장 좋은 스트라이커 중 하나인데, 이 장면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레이스에서 이기는 거, 달리기와 힘에서부터 루카쿠를 압도하면서 공을 따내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이거는 첼시와의 경기고 다른 경기들에서도 계속 보여지지만 이렇게 스트라이커 앞으로 나와서 볼을 자르는 퍼포먼스를 굉장히 잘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어, 그럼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반다이크 선수의 스피드와 피지컬, 그리고 앞으로 나가서 공을 자르는 능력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수비수로 제가 생각했을 때 중앙 수비수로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지연 능력이에요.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중앙 수비수고 마지막 수비수다 보면은 일 대일 상황이라든가 뭐 이 대일 상황에 놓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수비수가 가장 잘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공을 따는 것도 따는 거지만 오히려 기다려주면서 우리 팀 수비수들이 복귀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장면을 자세히 보시면 음바페가 치고 들어올 때 정확하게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음바페를 보낸 다음에 공을 커팅까지 해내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한 선수구나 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도 충분히 지연을 해주다가 본인이 딸 수 있다라고 느꼈을 때 순간적으로 본인의 스피드와 힘을 사용해서 공을 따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다이크 선수의 매력 중 하나는 뭐냐면 어, 본인이 수비를 할 때 이 공격수를 어느 방향으로 보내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과 개념이 확실하고 그 방향으로 공격수를 보냄으로써 본인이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부터 벌써 먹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심리적으로 먹고 들어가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연 힘과 스피드가 돼서 이 공을 실질적으로 따낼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어, 반다이크는 그 모든 걸 갖췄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방향의 선수를 보내놓고 공까지 따주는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어떻게 보면은 뭐 agility 혹은 자리 싸움, 그리고 이 자리 싸움을 할 때 이 선수가 보여주는 그런 센터백으로서 필요한 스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킥이 나올 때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반다이크 선수가 이 공격수가 자리를 잡기 전에 미리 손을 뻗어서 공격수를 계속 밀어주면서 본인이 헤딩 싸움을 할 수 있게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장면에서도 에릭슨이 침투해 올 때 본인이 그냥 뛰는 것이 아니라 에릭슨이 뛰는 길을 막으면서 에릭슨을 body charging을 한번 해주고 본인이 볼을 소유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이 장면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 중 하나가 보이시죠? 스트라이커가 혹은 상대편 미드필더가 헤딩을 하려고 하기 전에 본인의 힘을 사용해서 이 선수가 자리를 잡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밸런스를 무너뜨려 놓고 본인이 헤딩을 하면서 공을 따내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이 장면은 그냥 뭐 이 선수의 스피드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보여드렸고요. 이 마지막 장면에서는 여기 보시면 볼 수 있듯이 똑같이 상대편 스트라이커가 뛰어가고 싶은 이 공간을 미리 차단하면서 본인의 피지컬로 그 공간을 막아주고 골키퍼가 안전하게 공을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 반다이크 선수의 능력적인 부분은 굉장히 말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뭐 크로스로 올라올 때 차단하는 능력, 헤딩하는 능력, 뭐 볼 싸움하는 능력, 킥 능력. 어 진짜 킥도 센터백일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어 그런 건 다 떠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이 선수의 리더십 능력이고, 이번 시즌에 알리송이 클린 시트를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골키퍼인데, 저는 그게 알리송도 알리송이지만 반다이크가 전체적인 수비, back four를 운영해주는 능력, 그리고 리더십을 통해서 이 선수들을 휘어잡고 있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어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반다이크의 능력을 굉장히 높게 샀고요. 제 월드 베스트 십일에 반다이크 선수가 들어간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선수가 진짜 레전드 레벨, 그리고 정말 아 세계 최고의 수비수다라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우승 트로피가 필요할 텐데, 과연 이번 시즌에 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 혹은 챔스를 우승해서 어, 반다이크도 정말 그런 레전드 레벨에 들어갈 수 있는 수비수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정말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선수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분석 자체는 제가 뽑았던 월드 베스트 십일에 있는 선수들부터 할 거니까 그 선수들부터 먼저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STVFC C팀 유 십팔 세 팀이 현재 상시 모집 중에 있으니까요. 어, STVFC 십팔 세 팀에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로도한때아마추어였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노력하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언젠간 프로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 될 수 있다고 믿으니까요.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항상 꿈을 위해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SPT Trainlikepros.